뭐라고요?
와, 물 안 드셔도 괜찮아요?
네, 좀 마시겠습니다.
물 좀 주세요. 예, 물 좀 드셔야 되겠네. 아, 너무 멋지죠? TV로 볼 때랑 많이 다르죠? 아니 잠깐만요. 가까이 다가오지 말아요. 예, 부담스러우니까. <laughs> 아니 MC로서 많은 분들의 인터뷰를 해오곤 하지만 이렇게 가까이 붙고 싶지 않은 건 처음입니다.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옆에 있으면 제가 너무나도 비교될 것 같아서 멀찌감치 서 있지 하지만 인터뷰를 좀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와, 감사하네요.
아, 다시 한번 에녹 씨에게 박수 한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고흥에 드디어 우리 에녹 씨 오셨는데 고흥을 자주 와보셨나요?
네. 사실 처음 와봤습니다.
오늘 처음이에요?
네.
와, 처음 와본 고흥의 느낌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아, 그 뭐라 그럴까요? 그냥 아름답다라는 표현으로는 뭔가 좀 부족해요.
안 맞는 느낌.
네, 뭔가 에너지가 넘치더라고요. 제가 사실은 어제 저녁에 도착했거든요.
네. 네네.
그리고 녹동항도 좀 걸으면서 또 오늘 아직 오전에는 장어탕도 좀 먹으면서 지역분들하고 인사도 드렸는데 에너지가 다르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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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에너지 하면 에녹 아닙니까?
<laughs>
<laughs> 그래서 고흥에 에녹 씨가 온 게 아니겠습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아, 이거죠.
네.
아, 앞에 있는 유자나무를 팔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에녹 씨가 가장 스쳤던 그 유자나무.
정말 갖고 싶어요.
신기하죠, 근데.
네, 너무 신기했어요.
유자나무 처음 보셨죠?
귤나무는 봤는데 이렇게 큰 유자나무는 제가 처음 봤습니다.
네.
유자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아, 가져가라고.
아, 제가 가져가도 돼요?
아니, 자동차에 실을 만한 사이즈가 아니어가지고 <laughs> 택배 보내드려야 할 것 같은데.
네.
근데 지금 현장의 모습도 그렇지만 요즘 에녹 씨 인기가 어마무시한데 실감을 좀 하시나요?
아, 감사합니다.
어떻습니까?
그냥 감사하게, 네, 많이들 알아봐 주시고 또 박수 쳐주시니까 저 신나게 아주 노래하고 춤추고 있습니다.
감사하게. 네. 네. 진짜 감사한 마음이죠.
네.
오시는 분들이 자꾸 다가오셔서 어머 에녹 씨, 에녹 씨 너무 좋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불편한 점은 없으신지?
네. 사실은 불편하다기보다는 그렇게 알아봐 주시는 게 감사하죠.
네. 고맙죠, 그죠?
아까 전에 여기 계신지 모르겠는데 제가 아까 장어탕을 먹었는데 돈을 그냥 내주시고 가신 분 계세요.
네. 이 자리를 빌어서 한마디 하세요. 감사하다고.
정말 잘 먹었습니다. 아니, 사랑을 그렇게 해주시니까 제가 노래를 안 할 수가 없죠.
<laughs> 진짜 그렇게 우리가 또 장어탕도 이렇게 사주신 분이 계시는데 더 멋진 노래를 불러야 되는데 오늘 유자 축제 오신다고 또 특별한 무대를 준비하셨다고 들었거든요.
아, 고흥 정말. 네. 맞습니다. 다른 것보다 저희가 저희 불타는 트롯맨의 신성 씨하고 같이 왔잖아요.
네.
근데 이대로 그냥 가기가 너무 아쉬워서 신성 씨하고 같이 듀엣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이 남자를 모실 때는 이렇게 불러야 됩니다. 뉴스타 신성 씨 오세요.
아니, 우리 제작진 다시 한 번 말씀드리는데 이 둘 사이에 날 끼우지 말아요. 하지 마, 하지 말라고. 불편하네요. 이 쓰리 샷. 아, 당연히 이쪽으로 가운데로 서시고 일단은.
네.
가운데 서세요.
아, 여기가 맞아요.
아, 여기가 맞아요? 아, 이렇게 서라고 나보고?
아, 왜 그래요? 우리 양성환 MC 잘생겼죠? 아유, 왜 그러세요?
우리 우리 신성 씨는 사실 저희 트로트 클래스 오랫동안 저희와 함께 가족처럼 함께 지내왔는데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이제 정말 너무너무 많은 사랑을 받아가지고 저도 1년 만에 만나는 건데 오랜만에 만나는 신성 씨 얼굴이 더 좋아서 기분이 좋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도 행복하시다면 다시 한번 박수 좀 보내주시겠습니까?
저도 1년 만에 뵙게 됐는데 입담이 더 좋아지셨어요.
네네.
네.
진짜 입으로 먹고 사니까요, 제가.
아유, 뭐.
근데 두 분은 지금 사실 오디션 프로그램 이후로 서로 함께 활동을 계속 함께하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저희가 이제 불타는 장미단도 그렇고
그렇죠.
네.
장미꽃 필 무렵도 그렇고
네.
네.
계속해서 활동하고 있죠.
네.
콘서트도 하고 있고요.
네.
저는 약간 장승 두 개를 두고 지금 방송하는 느낌이라 <laughs> 크시네요, 두 분 다.
천하대장군.
천하대장을 그러네요.
네.
아니, 그러면 두 분이 서로가 서로에게 장점 하나씩, 장점 하나씩.
신성 씨요.
신성의 장점.
다른 거 다 제쳐놓고도 지금 아까 처음에 소개해 주셨잖아요. 가식기 보이스. 저는 정말 신성 씨 목소리에 안 반하는 분이 계세요? 신성 씨 목소리에?
촉촉한 목소리.
예. 아,
자,
신성.
고급진.
네.
하나 받았고.
레이스.
레이스.
좋아요.
<laughs> 갑시다. Go.
형한테는 정말 안 빠질 수가 없어요.
네. 뭐요?
녹아요, 그냥. 네, 아, 그렇습니다.
아, 그냥 옆에 있으면 녹는다.
네.
녹아 들어간다.
아, 요즘 들어 트로트를 너무 잘해가지고 제가 약간 생계가 좀 위험할 정도입니다.
네.
요즘에.
근데 그거 다 신성 씨한테 배운 거예요.
<laughs>
서로 배운 거 있다.
네.
아, 서로 이렇게 칭찬이 너무 많아가지고 함께 또 오랫동안 근데 우리가 활동하고 함께 하다 보면 우리 친구들끼리 서로 막 자취하고 하다 보면
네네.
네.
안 봤던 모습도 서로 보게 되잖아요.
그렇죠. 네.
혹시라도 진짜 없겠지만 이거 하나만 고쳤으면 좋겠다는 점이 있다면 동공이 많이 떨리는데요 지금.
형이요? 아, 형이요?
예, 신성 씨, 네네네.
아, 나 형이 그러니까 너무 연습을 많이 하니까 좀 체력을 위해서 조금만 덜 하셨어요.
예. 예.
아니, 완벽한데 너무 많이 하니까 좀 건강에 좀 걱정돼서 연습을 네, 너무 많이 해요, 형이.
좀 쉬엄쉬엄 했으면 좋겠다. 너무 열심히 하는 게 단점이다.
네. 그리고 뭐 방송도 그렇고 행사도 그렇고 지금 뮤지컬까지 같이 하고 있으니까 좀 걱정이 되죠.
네. 네. 그게 좀, 박수 한번 좀 보내주세요.
체력적으로. 네.
이 동생의 마음.
네, 네.
아, 너무 감사하네요. 너무 고맙네.
에녹 씨가 생각하는 신성 씨 이거 하나만 좀 고쳤으면 좋겠다.
제 개그 하지 마요.
<laughs> 하나 고쳤으면 좋겠다. 에녹 씨 하나만 던져주세요. 신성 씨가 하나 고쳤으면 좋겠다.
사실 신성 씨 정말 뭐 제가 선배 가수로서도 뭐 고칠 만한 게 없죠.
네. 네.
사실 제가 본받아야 될 부분이 많은 부분이고요.
너무 단점이 없는 게 단점이다.
맞아요.
대신 아재 개그만 조금 줄여주시면.
그거다. <laughs> 그거다.
역시 그렇죠. 아, 사실 트로트 클래스 할 때 형이랑 저랑 왔다 갔다 하면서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완벽합니다. 엄청 했거든요, 우리. 예, 그러니까 방송을 따로 여러분 따로 보시면 되겠고 다시 보기로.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두 분 오셨으니까 두 분의 듀엣 무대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어떤 무대인지 좀 소개 좀 해주세요.
형이랑 저랑 둘이 정말 약간 뭐랄까 좀 폼나게 살고 싶어서 네, 둘이서 듀엣을 뭘로 할까 생각하다가 폼나게 살까가 굉장히 좀 맞을 것 같아서 네.
네네.
야,
나는 이 무대 진짜 역사적인 무대라고 보고.
같이 하실래요?
아니, 저는 아니요.
<laughs>
전 여기서 빨리 빠지는 게 저한테 이익이 될 것 같아가지고. 자, 우리 에녹 씨와 신성 씨가 함께하는 무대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함께 해보겠습니다.